다행이다.
윤일상 작곡가가 지금 토요일은 투표 없다를 갑자기 만들어서 보냈네?
예. 어, 그랬어요?
토요일은 투표 없다. 토요일은 투표 없어. 토요일은 투표 없다. 토요일은 투표 없어. 사전선거 토요일은 토요일은 투표가 없습니다.
이렇게 단순해야 돼. 어? 이렇게 단순해야 된다고.
아니, 작곡가 아니야.
그러니까. 어.
그래서 <laughs> 오늘 아침에 야, 이거 우리끼리 만들었는데 너무 음악이 신난다.
<laughs> 너무 너무 음악적이야.
아, 그래, 너무 신난다 그랬더니 윤일상 작곡가 그 방송 들었나 봐.
<laughs> 음, 그러네.
그래서 순식간에 천재 작곡가니까 뭘 만들었는데 이제 와, 이 천재다 진짜.
그렇지. 아. 음.
나는 윤일상 그래가지고 그 짧은 시간에 고급 음악이 또 나왔나 보다 했는데.
예.
예.
예. 다행이네. 아, 저렇게 단순해야 됩니다.
아, 천재는 천재예요.
그렇죠.
저런 발상 자체가 천재예요.
예, 예, 그렇지.